사십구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이 O입니다. 그리고 어, 에이디와 만나는 점 P, 그리고 비씨와 만나는 점 Q에 대한 이 피큐의 직선이 생겼을 때에 각각 주어진 조건의 어, 길이가 나와 있고, 특별히 각 오큐씨가 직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때에 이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런데 먼저 이, 문, 이 삼각형을 잘 보면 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엇각이라는 것을 우리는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즉, 이 각과 엇각에 의해서 같은 각은 바로 이 각입니다. 얘도 구십 도가 되겠죠. 자, 그런 다음 요 각 피에이오와 우리는 큐씨오, 즉 이 각은 서로 엇각에 의해서 같고, 또 우리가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에 의해서 이 대각선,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게 됩니다. 즉, 삼각형 써보면 삼각형 오에이피와 또 삼각형 오씨큐가 합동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뭐에 의해서? 어, 에이에스에이에 의해서 합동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는 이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로 구할 수가 있죠. 합동이기 때문에. 자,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는 같으므로 이것이 십이가 되려면 얘는 오 센티미터가 되고, 그 다음 우리는 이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데 이 길이와 이 길이도 같으므로 이분의 일인 사가 됩니다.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놨을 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로 계산을 할 수가 있고, 이것은 십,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이다 라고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